예, 옷을 계속 입어야 하나요? 예, 옷을 계속 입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계속 입어야 되는가? 아주 좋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앞에 서 있는 저 지금 입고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예, 제가 지금 뭘 입고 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뭐 입고 있습니까?
미스터 폴리.
예. 또 안에 뭔가 코르셋을 입고 있을까요?
네.
예, 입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환경에 적응을 하죠. 편안한 환경에 가면 우리 몸은 편안한 걸 추구합니다. 여러분 여기 다 계시겠지만 버스를 타시거나 전철을 타시거나 뭔가 이동수단을 탔다고 볼게요. 자리 있는데 안 앉는 분 계십니까? 두 분. 예. 이 두 분의 특징은 자세가 좋다. 자기 몸 관리를 철저히 한다. 이 특징이 있죠. 대부분 어떻습니까? 봉지부터 다 날아가거나 예, 가방부터 날아가서 내 자리다 라는 걸 우리가 영역 표시를 하게 되죠. 우리가 대부분이 환경에 적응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앞에 있는 저도 이 제품을 개발하는데 어느 정도 일조를 하기도 했지만 저 역시도 이걸 벗고 좋은 환경, 집에 좋은 소파가 있고요. 항상 편안한 쿠션이 있고요. 침대가 너무 좋은 광고하는 그런 고급 매트리스로 된 침대가 있어요. 그럼 그런 곳에서 생활하면 제 몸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운동은 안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디 갈 때도 다 차 타고 다닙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할 일이 없어집니다.
우리 몸이 할 일이 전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몸이 그 역할을 못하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지구라는 걸 우리는 망각하는 겁니다. 지구에는 어떤 힘이 있죠?
중력.
중력이라는 것이 우리를 계속 잡아당기고 있고 그 중력은 내가 어느 정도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내 스스로 활동을 지배당하지 않거든요. 점점 어르신이 될수록 뭐가 불편해지십니까? 걷고 움직이고 일어나고 활동하고 먹는 것들 기타 등등이 어떻게 됩니까? 전과 달라지는 거죠. 내 몸의 근육이 해야 될 역할들인데 그 근육이 점점 노화로 인해서 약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활동들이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편해지는 거죠. 그럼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육을
몸을 사용하는 능력, 몸을 사용하는 기억, 즉 내 몸이 해야 되는 활동을 최소한의 활동들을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하지 않는 우리 보통적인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노력들이 필요하겠죠. 운동하면 좋죠. 근데 운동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시간이 없다, 첫 번째. 두 번째 또 어떤 이유들이 있으시죠? 귀찮습니다. 세 번째, 이제 우리 어르신들은 아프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아프니까 더 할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뒤에 이십 대 분들 잘 들으세요.
아프고 뭘 하려고 하면 힘든 거예요. 아프기 전에 우리가 이 중요성들을 알고 간다는 건 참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못하기 때문에 이 입는 바른 자세를 선택한 겁니다. 난 바쁜 시간에 제대로 규칙적으로 운동하지 못하고 현재 불, 불편한 뭔가 통증 같은 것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뭔가 도움을 줄 것 같아서 우리가 입기 시작했고, 입고 난 순간부터 우리는 도움을 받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드는 의문이 이거 언제까지 이거를 입어야 되냐? 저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기 결정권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벗어도 된다는 판단이 되면 그때 벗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 우리 몸이 다시 돌아오는 것은 이제 결정한 분의 책임입니다. 저도 벗을 수 있죠. 오늘 같은 날도 그냥 벗어도 됩니다. 이엑스바디 측정을 하면 이십 점 이내로 나오는 사람이 접니다. 기본적인 평균적인 사람보다 체력장 측정을 해도 체력이 좋은 걸로 나옵니다. 하지만 왜 저는 입고 다닐까요?
유지하기.
그렇습니다. 저는 지구에 살고 있거든요. 나중에 일론 머스크가 우-, 우주에 저를 보내줘서 거기에 살면 또 모르겠습니다. 그땐 또 거기에 맞는 제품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우리는 지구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착용 시간을 좀 조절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좋다. 그래서 저는 그 지난 코르셋 파티 때 말씀드렸지만 전 잘 때 안 입습니다. 대신 낮에 치열하게 입습니다. 그리고 낮에 많이 움직일 때 입고요. 그리고 잘 때는 제 몸이 잠깐 쉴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현재 처음 착용하신 분들은 또 똑같이 저랑 같이 하면 안 되겠죠. 저는 약 십 년 가까운 시간을 이 입는 바른 자세로 제 몸을 계속 다듬고 자세를 본능적으로 바꾸고 우리 몸 자체의 근원을 자꾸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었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의 갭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